바다 저 파란 물 눈에 보이네. 꿈엔들 잊으리요 그띠 놀던 고향 바다. 지금도 그 물새들 나르리. 가고파라 가고파 어릴 적 같이 놀던 그 동무들 그리워라. 어디 간들 잊으리요 그띠 놀던 고향 동무 지금은 다 무얼 하는지 보고파라 보고파. 가서 한데 흘려 옛날같이 살고 지고 내 마음 색동 못 입혀 웃고 웃고 지내고자 그날 그 눈물 없던 때를 찾아가자 찾아가.